사랑하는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오늘 밤에도 잠 못 이루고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고 내일이 두렵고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뒤척이고 계시는 분들 말입니다. 혹시 지금 이런 상황은 아니십니까? 병원에서 받은 진단 결과 때문에 밤새 걱정하고 계시거나 자녀들의 미래가 불안해서 잠들지 못하고 계시거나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한숨만 나오는 그런 밤을 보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런 경험 많이들 하셨죠? 저 역시 목회하면서 수많은 성도님들의 그런 아픔을 함께 나누어 왔습니다. 어떤 어머니는 아들의 사업 실패로 인해 3개월 동안 제대로 잠을 자지 못했다고 하셨고, 어떤 아버지는 갑작스런 해고 통지서를 받고 가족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지만 혼자만의 시간에는 눈물을 흘렸다고 고백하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성경에는 우리와 똑같은 고난을 겪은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잠 못 드는 밤을 보냈고 절망의 순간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기적 같은 응답을 경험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나누고 싶은 것은 바로 그들이 붙잡았던 하나님의 말씀, 시편의 놀라운 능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시편은 단순한 시가 아닙니다. 이것은 고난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 올려드린 생생한 기도문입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동굴에 숨어 지낼 때 시편을 썼고, 아삽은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시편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네 가지 소중한 진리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첫째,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둘째, 어둠 속에서 빛을 발견하는 믿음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셋째, 기도가 어떻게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키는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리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진리가 여러분의 잠 못 드는 밤을 평안한 밤으로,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그럼 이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의 소중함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예기치 못한 폭풍이 몰아칠 때가 있습니다. 2024년 말 한 중소기업 사장님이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30년간 성실히 운영해온 회사가 대기업의 납품 계약 취소로 인해 순식간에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직원들 월급도 제때 주지 못할 상황이 되자 그분은 밤마다 잠들지 못하고 괴로워하셨습니다.
그때 제가 그분께 권해드린 말씀이 바로 시편 46편 1절에서 3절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46편 1절에서 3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지든지 우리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바닷물이 솟구쳐 거품을 일으켜도 그 소동으로 산이 요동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을 보십시오. 다윗은 여기서 땅이 변하든지 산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고 표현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큰 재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산이 바다 가운데로 옮겨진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지만 다윗은 그런 절대 불가능한 상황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겠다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그 사장님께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장님, 지금 상황이 아무리 절망적으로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이미 해결책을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매일 아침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시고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신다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3개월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장님의 회사에 새로운 대형 프로젝트 제안이 들어온 것입니다. 이전 계약보다 훨씬 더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나중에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그 3개월 동안 매일 밤 시편 46편으로 기도했습니다. 처음에는 입술로만 했는데 점점 마음으로 믿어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정말 나의 피난처구나, 정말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시는구나 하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밤에 잠 못 이루지 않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것이 바로 시편의 능력입니다. 시편은 우리의 감정을 달래주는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계시든지, 산이 바다로 옮겨지는 것 같은 절망적인 순간을 보내고 계시든지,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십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결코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말씀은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다는 소망에 관한 것입니다. 인생에는 정말 캄캄한 터널 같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아무리 애써도 출구가 보이지 않고 모든 것이 막막하기만 한 그런 시간들 말입니다. 작년에 한 어머니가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대학생인 아들이 갑작스럽게 심각한 정신적 충격을 받아 학교도 그만두고 방에서만 지내게 된 것입니다.
6개월 동안 전문의와 상담도 받고 여러 가지 치료도 시도해 보았지만 별다른 호전이 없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매일 밤 아들 방 앞에서 울면서 기도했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목사님, 정말 앞이 캄캄해요. 우리 아이가 다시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이 터널의 끝이 있기나 한 걸까요? 그때 제가 그 어머니께 권해드린 말씀이 시편 30편 5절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30편 5절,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머물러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시편은 다윗이 극심한 고난을 겪은 후에 기록한 찬양시입니다. 다윗도 우리와 같이 절망적인 밤을 보냈습니다. 원수들에게 쫓기고 가족들로부터 배신당하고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은 그런 밤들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 경험을 통해 놀라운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노염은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이라는 것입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머물러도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라는 표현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면 좋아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새로운 소망의 빛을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니, 지금은 저녁 시간입니다. 울음이 머물러 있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아침을 주실 것입니다. 기쁨의 아침을 주실 것입니다. 매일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로부터 4개월 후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방에서 나와 어머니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엄마, 미안해요. 이제 다시 시작해 볼게요. 그리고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은 복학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가 나중에 저에게 이렇게 간증하셨습니다. 목사님, 그 4개월 동안 매일 밤 시편 30편 5절로 기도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믿어지지 않았어요. 언제 아침이 올까, 언제 기쁨이 올까 싶었거든요. 그런데 매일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마음에 평안이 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거라는 확신이 생겼어요. 그리고 정말 기쁨의 아침이 왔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어떤 어둠 속에 계시든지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머물러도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이며 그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지금 당장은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출구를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아침이 곧 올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기도가 어떻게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키는가에 대한 놀라운 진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에 대해 잘못 이해하고 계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설득하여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수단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는 거룩한 만남입니다. 올해 초에 한 집사님이 저에게 이런 고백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저는 20년 동안 기도해 왔는데 왜 제 기도는 응답받지 못하는 것 같을까요? 다른 사람들은 기도 응답받았다는 간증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런 경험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께 물었습니다. 집사님, 어떤 기도를 주로 하십니까? 그분의 대답은 이러했습니다. 주로 제가 원하는 것들을 달라고 기도해요. 사업이 잘 되게 해달라고, 자녀들이 좋은 대학 가게 해달라고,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때 제가 그분께 시편 37편 4절 말씀을 나누어 드렸습니다. 시편 37편 4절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이루어 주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의 뜻보다 더 소중히 여긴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방법을 받아들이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다는 뜻입니다. 다윗은 이것을 깊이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다윗도 처음에는 자신의 원하는 방식대로 기도했을 것입니다. 사울이 나를 죽이려고 하니 빨리 제거해달라고, 내가 왕이 되게 해달라고 이런 식으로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점점 다윗의 기도가 변해갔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물어보게 되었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방법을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왕이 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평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집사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이제부터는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한다고 고백하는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러면 집사님의 마음의 소원이 점점 하나님의 소원과 일치하게 될 것입니다. 6개월 후 그 집사님이 저에게 놀라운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목사님, 정말 신기해요. 제 기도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제가 원하는 것만 달라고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먼저 물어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이 제 계획보다 훨씬 좋다는 것을 경험하고 있어요. 사업도 제가 원했던 방식과는 다르지만 더 안정적으로 발전하고 있고 자녀들도 제가 바랐던 대학은 아니지만 더 적성에 맞는 곳에 가서 행복해하고 있어요. 이것이 바로 진정한 기도의 능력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과 일치시켜서 하나님의 최선의 계획을 받아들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기도가 응답받지 못한다고 생각되십니까? 혹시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보다 여러분의 소원을 먼저 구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오늘부터 기도할 때 먼저 하나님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묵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한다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점점 하나님의 소원과 일치하게 될 것이고 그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마지막으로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누리는 참된 평안에 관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를 불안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건강에 대한 염려, 경제적인 걱정, 자녀들의 미래에 대한 불안, 노후에 대한 두려움 등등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특히 요즘같이 급변하는 시대에는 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지난해 한 권사님이 저를 찾아와서 이런 고민을 털어놓으셨습니다. 목사님, 요즘 세상이 너무 무서워요. 뉴스를 보면 온통 나쁜 소식뿐이고 경제도 불안하고 사회도 불안해요. 밤에 잠들 때마다 내일은 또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날까 걱정이 돼서 잠이 안 와요. 이런 불안한 마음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때 제가 그 권사님께 나누어 드린 말씀이 시편 91편 말씀이었습니다. 시편 91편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에 관한 가장 완벽한 말씀 중 하나입니다. 시편 91편 1절과 2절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여기서 지극히 높으신 이의 은밀한 곳이라는 표현을 보십시오. 이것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서 누리는 안전한 장소를 의미합니다. 세상의 어떤 위험이나 두려움도 침범할 수 없는 절대적으로 안전한 곳입니다. 그리고 전능하신 이의 그늘 아래라는 표현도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막에서 나그네가 뜨거운 태양을 피해 큰 바위 그늘 아래에서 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완전한 보호와 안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3절과 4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91편 3절과 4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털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리로다. 여기서 새 사냥꾼의 올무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다가오는 위험을 뜻합니다. 심한 전염병은 우리를 두렵게 하는 질병이나 재앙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에서 우리를 건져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더 나아가 그의 깃털로 덮으시고 그의 날개 아래 피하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어미 독수리가 새끼들을 자신의 날개 아래 품어서 보호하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어떤 폭풍이 몰아치고 어떤 맹수가 위협해도 어미의 날개 아래 있는 새끼들은 절대적으로 안전합니다. 바로 이런 보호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권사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권사님, 세상이 아무리 불안해도 우리에게는 피할 곳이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은밀한 곳이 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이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이 말씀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라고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몇 주 후 그 권사님이 저에게 이런 간증을 해주셨습니다. 목사님, 정말 신기해요. 뉴스는 여전히 나쁜 소식들로 가득하고 세상 상황은 별로 나아진 것 같지 않은데 제 마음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더 이상 불안하지 않아요. 물론 조심해야 할 것들은 조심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두려워하지는 않아요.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신다는 확신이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시편 91편이 주는 놀라운 평안입니다. 상황이 변해서 평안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기 때문에 평안한 것입니다. 시편 91편 11절과 12절은 더욱 구체적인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 시편 91편 11절과 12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실 것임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천사들을 보내서 우리의 모든 길을 지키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놀라운 약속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이 험한 세상을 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피난처가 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그분의 날개 아래 품어주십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여러분의 모든 길에서 여러분을 지키고 계십니다. 이 믿음으로 오늘 밤부터는 평안히 잠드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내일을 걱정하며 뒤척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눈 네 가지 소중한 진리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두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 되십니다. 산이 바다로 옮겨지는 것 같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둘째, 어둠 속에서도 빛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노염은 잠깐이지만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입니다. 저녁에는 울음이 머물러도 아침에는 반드시 기쁨이 옵니다. 셋째, 기도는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킵니다. 여호와를 기뻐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이 하나가 될 때 놀라운 응답이 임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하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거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우리의 모든 길에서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이 네 가지 진리가 여러분의 잠 못 드는 밤을 평안한 밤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두려움을 담대함으로, 절망을 소망으로, 불안을 평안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오늘 밤부터 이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시편은 단순한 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살아있는 대화입니다. 고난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절망의 순간에 하나님께 올려드린 생생한 기도문입니다. 여러분도 다윗처럼, 아삽처럼 이 말씀들로 하나님께 부르짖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필요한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밤 평안한 잠 주시고 내일 아침에는 새로운 소망으로 깨어나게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